어느 날 달력을 보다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누가 달력을 만들었을까? 이월은 왜 다른 달보다 작을까? 낙원이 알려주는 궁금한 지식, 낙지. 우선 달력의 기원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달력이 없던 옛날 농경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홍수였습니다. 열심히 농작물을 기르면 홍수가 발생하고 모든 것이 허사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고심에 빠진 고대인들이 밤하늘을 보며 한탄하고 있는데 유독 반짝이는 별이 달과 함께 떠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를 보고 별과 달이 특정 위치에 있으면 주기적으로 홍수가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되고 이를 관측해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달을 기준으로 날짜를 역법하는 음력이 탄생되었습니다. 달력, 캘린더라는 말은 라틴어로 흥미있는 기록 또는 회계장부라는 뜻의 칼렌다리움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음력을 기준으로 달력을 사용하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다시 농사에 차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달이 아닌 태양을 기준으로 달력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로마의 황제 율리우스 카이사르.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태양을 기준으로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이이를 주기로 계절이 변화하고 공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짝수인 달은 삼십 일, 홀수인 달은 삼십일 일로 바꾸고 소수점 자리로 인해 생기는 변수를 없애기 위해 당시 마지막이었던 이월을 이십구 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사 년에 한 번씩 이월의 하루를 늘렸습니다. 이를 우리는 윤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황제인 자신이 태어난 달인 칠월을 줄리우스로 바꾸고 줄리우스는 오늘날의 July가 되었습니다. 율리우스 황제 이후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즉위했습니다. 황제가 된 아우구스투스는 자신이 태어난 월인 팔월을 본인의 이름을 따서 아우구스투스로 바꾸었습니다. 하지만 율리우스의 이름을 딴 칠월은 삼십일 일이지만 자신의 이름을 딴 팔월은 그보다 적은 삼십 일인 것에 불만을 가지고 당시 마지막 날이었던 이월의 하루를 빼 팔월을 똑같이 삼십일 일로 바꿔버렸습니다. 당초 율리우스력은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작은 편차가 있었습니다. 십육 세기에 이르러 천문학적 계산보다 약 십 일이 빠른 오차를 바로잡기 위해 천오백팔십이 년에 개정하여 그레고리력으로 부르게 되었고 오늘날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고종황제에 의해서 그레고리력을 받아들여 천팔백구십오 년 십일월 이후 천팔백구십육 년 일월로 날짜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레고리력으로 인해 천팔백구십오 년 십이월은 우리나라 역사에 없는 달이 되었습니다. 이월 이십팔일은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질투심 때문입니다. 만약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이월에 태어났다면 오늘날 이월은 삼십일 일이지 않았을까요? 감사합니다. 낙원이 알려주는 잡지식, 낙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